네, 안녕하십니까. 정인태의 글로벌 국익 정치 시간입니다. 자, 이젠 국익 정치 합시다 라는 주제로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저도 제가 15세 때 여러 가지 생각을 많이 했습니다. 어떻게 살아갈 것인가에 대해서, 무엇이 될 것인가에 대해서 생각을 참 많이 했거든요. 그러면서 저도 정치에 좀 관심을 많이 가졌습니다. 정치에 관심을 가지면서 일단은 제가 선생님이 되자라는 생각을 했어요. 선생님이 되자. 정치인은 바른 것이다 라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존경받는 선생님이 되자, 일단 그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기회가 되면 정치를 하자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런데 그 계획이 이제 계획대로 쉽게 되진 않았어요. 사회가 돌아가는 상황들을 보면서 마음이 막 급해졌던 상황들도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정당을 창당하자 해가지고 이제 정당 창당에 나서는 도중에 여러 정치인들을 제가 만나게 됩니다. 그러면서 이제 한국 정치의 현실을 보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한국 정치의 현실을 보니까 전라도 경상도 나누고 싸우고 있고, 그리고 좌파 우파 나누고 싸우고 있고, 보수 진보 나누고 싸우고 있는 겁니다. 반대를 위한 반대만을 하고 있는 거예요. 상대방들한테 반대를 위한 반대. 그러니까 국익을 위해서는 서로 손도 잡고, 국익을 위해서는 서로 국익을 위하여 토론해야 되는데, 그게 아니라 그냥 반대를 위한 반대를 하고, 상대방이 좋은 정책을 만들어내도 반대를 위한 반대로 하니까 발전이 안 되는 겁니다. 그래서 국익 정치가 되지 않는 거죠. 제가 보면서 참 한국이 한심하구나라는 생각을 참 많이 했습니다. 그러니까 16년 동안 이제 해외 활동을 하면서 밖에서 바라본 한국은 더 그랬어요. 그리고 제가 이 베트남 하노이에 와서 법인을 만들어서 여기서 이제 여러 가지 사회활동을 하면서, 기업 활동을 하고 사회활동을 하면서 느꼈던 게, 와, 정말 국익 정치가 얼마나 중요한가라는 것을 뼈저리게 느꼈습니다. 그러니까 모든 국가들은 자기 국익을 위해서 움직이고 있는 거예요. 한국은요, 네, 뭐 반중, 친미 뭐 이런 것도 좋아요. 뭐 친중, 뭐 반미 뭐 이렇게 막 해갖고 싸우고 있는데, 중요한 건 국익입니다. 국익. 미국도 국익을 위해서 움직이고 있는 거예요. 중국도 자기의 국익을 위해서 움직이고 있는 겁니다. 우리는 우리의 국익, 한국의 국익을 위해서 움직여야 되는 거예요. 가장 중요한 것은 한국이에요, 한국.
북한 우리에게 위협이 된다라면은 이미 그거는 저는 아니라고 보거든요. 그래서 우리는 항상 제가 생각하는 국익의 이념은요, 현재의 국익의 이념은 자유남북통일입니다. 자유남북통일. 그리고 지금 현재 상황에서는 반중친미예요. 반중친미. 반중친미 가야 됩니다. 네, 미국과의 동맹을 강화시켜야 됩니다. 중국 하는 거 보세요, 지금. 네? 이 우한폐렴 문제 터지고 나서 책임지는 자세가 하나도 없잖아요. 네? 제가 해외 활동을 하면서 느꼈던 게 뭐냐면은 참 글로벌 호구가 되기가 참 쉽구나라는 생각을 많이 했습니다. 글로벌 호구. 그러니까 이 나라가 국민을 지켜주지 않으면 국민들이 글로벌 호구가 돼버려요. 글로벌 호구가 돼버립니다. 계속 속고 뒤통수 맞고 속고 뒤통수 맞고. 그래서 제가 국익을 위하여 유턴기업 지원법을 전면 검토하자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유턴기업들에게 법인세 감면은 물론이고 자유시장 특별지역, 자유시장 경제지역을 특별법으로 제정해서 자유시장 경제지역에서는 상속세, 증여세 폐지, 그리고 최저임금제도 폐지해서 지금 지방 소멸이 일어나고 있어요. 저출산 고령화로. 이 지역을 자유시장 경제지역으로 지정해서 증여세, 상속세 폐지, 최저임금제도 폐지, 이렇게 해서 유턴기업을 유치하고, 그리고 우리 기업들을 다시 되돌아오게 만들고, 그 다음에 글로벌 기업들을 유치해야 됩니다. 이게 국익이에요, 국익. 이념이 아닙니다, 이념. 네? 국익이에요, 국익. 가장 중요한 게 국익입니다. 미국, 중국, 러시아, 북한, 일본, 영국 모두 다 국익을 움직이고 국익을 위하여 움직이고 있는 거예요. 우리도 국익을 위해서 움직여야 됩니다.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잖아요. 국익을 위하여 지금 우리는 자유남북 통일을 외쳐야 되고, 그리고 자유시장 경제, 자유민주주의 외쳐야 되고, 그리고 영어 공용화 정책. 영어를 쓰는 국가들이, 영어가 왜 세계 공용어입니까? 네? 중국인들이 저희한테 사업 제안할 때 보면은 영어로 써요, 영어로. 중국어로 안 씁니다. 저 중국어 모르니까. 네? 영어로 쓰거든요. 태국에서 영어로 문자가 옵니다. 영어로 문자가 와요.
베트남 사람들도 영어로 문자를 합니다. 제가 베트남어를 모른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은 영어로 보내요. 영어로 보내. 그 왜 영어로 보낼까요? 영어는 이미 세계의 공용화가 돼 있는 겁니다. 네. 그래서 왜 영어가 세계 공용화일까요? 세계 인구 중에 가장 많이 쓰는 언어는 중국어입니다. 중국어. 두 번째는 스페인어예요. 스페인어. 영어가 세 번째입니다. 그런데 왜 영어가 세계 공용어가 될까요? 누가 저한테 사업 제안할 때 스페인어로 안 보내고 중국어로 안 보내고 영어로 보낸단 말이에요. 왜 그럴까요? 간단하죠. 영어를 쓰는 국가는 99개 국가예요. 99개 국가. 중국어를 쓰는 국가들은 33개 국가밖에 안 됩니다. 그 다음에 스페인어는 31개 국가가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영어는 막대한 거예요. 99개 국가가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세계 공용화 돼버린 겁니다. 물론 영어가 세계적으로 활용하게 된 게 미국이라든지 영국이라든지 이런 나라들이 계속 그 어떤 식민지 정책이라든지 이런 걸 통해서 뻗어나간 것도 있습니다. 역사에 안 좋은 측면도 있지만 지금 현재 현실로 우리가 바라봤을 때는 야, 미국, 영국, 캐나다, 호주, 뉴질랜드, 싱가포르, 예? 진짜 여러 굉장히 영향력 있게, 경쟁력 있게 활동하고 있는 국가들이 영어를 사용하고 있는 거예요. 이건 자존심의 문제가 아니라 경쟁력의 문제입니다. 제가 국어교육과 출신이거든요. 영어 공용화 정책하고 한글 세계화 정책 같이 가자. 네? 한국어 세계진흥 같이 가자. 근데 영어 공용화 정말 필요하다. 앞으로 국제 인력들을 유치해야 되는데 우리는 한국어를 공부해서 와라. 이거는 시간과 한계가 되게 많아요. 한국어를 가르치기 위해서도 뭔가로 가르쳐야죠. 무엇로 가르칠 거예요? 영어로 가르쳐야죠. 예? 그래서 우리가 중요한 것은 뭐냐면 이제 국익정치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자유시장 경제, 자유민주주의, 또 한미동맹, 예? 한미동맹, 그 다음에 반중친미, 예, 강력하게 반중친미로 가야 됩니다. 지금 중국이 잘못한 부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인정은 안 하고 있죠. 그리고 다른 나라들을 속인다, 속임수를 쓴다라는 건 굉장히 안 좋은 겁니다. 제가 해외 활동하면서 하도 속임수에 많이 당했거든요. 그 속임수를 굉장히 많이 쓰는 거예요. 속임수, 속임수. 예? 거짓말, 거짓말, 거짓말 안 되는 거예요. 거짓말. 국제사회는 신용이에요, 신용. 신용과 신뢰입니다. 거짓말, 속임수, 위장, 위장. 위장을 통해서 다른 사람을 속이는 거거든요. 이거 안 됩니다. 이렇게 되면 안 돼요. 정직해야 됩니다. 정직해야 되고, 그 다음에 성실해야 됩니다. 노력해야 되거든요. 이 세 개만 있으면은 신뢰를 얻을 수가 있어요. 코로나 상황에서 한국이 왜 신뢰를 얻었습니까? 투명성이었어요. 투명성. 한국의 통계는 믿을 수 있다라는 투명성이었거든요. 한국은 그렇게 가야 됩니다. 국제 신뢰를 얻기 위해서 우리는 항상 신용을 최우선으로 가야 돼요. 우리 한국 제품 믿을 수 있다. 한국 자동차 믿을 수 있다. 한국 핸드폰 믿을 수 있다. 여기 속임수 없다. 거짓말 없다. 위장 없다. 이렇게 하고 가야 됩니다. 그래서 한국은 과학기술이 굉장히 우수한 나라이기 때문에 이제 우리는 국익으로 모든 걸 집중시켜야 됩니다. 국익. 네. 그래서 이제 좀 뭐 전라도 경상도 나누고 싸우고, 예? 또 뭐 좌파 우파 뭐 반대를 위한 반대하고, 예? 그렇게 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저는 제가 생각하는 거는 한번 생각해 봅시다. 박정희 대통령, 예? 또 뭐 이승만 대통령, 예? 그 다음에 뭐 전두환 대통령, 노태우 대통령, 노무현 대통령, 예? 또 뭐 지금 문재인 대통령, 김대중 대통령 다 잘한 것도 있고 잘못한 것도 있는 겁니다. 저 인간 정인태도 마찬가지예요. 제가 잘하는 것도 있어요. 못하는 것도 있습니다. 그러면은 아, 이 사람은 이건 참 잘해. 근데 이건 참 잘 못하는 것 같아. 이렇게 보완되면 참 좋을 텐데 이게 합리적인 사고죠. 예? 반대를 위해서 그냥 죽여야 돼. 예? 뭐 박정희는 안 돼. 예? 뭐 김대중은 안 돼. 이런 식으로 간다라면은 싸움밖에 안 일어나는 거예요. 싸움밖에. 잘한 게 뭔가. 역사라는 게 그런 거 아닙니까? 뭐 예를 들어서 역사로 우리가 판단할 때, 야, 저 왕은 이건 참 잘했어. 근데 이건 좀 부족했어. 이것이 참 결점이었어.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그게 합리적인 거죠. 우리가 사람 결혼해 보세요. 결혼해서 부부끼리도 아, 내 부인이 이건 참 좋아. 근데 이거는 좀 고쳤으면 좋겠어. 이게 꼭 있어요. 장단점이 있습니다. 사람이기 때문에. 저도 마찬가지예요. 저도 왜 단점이 많겠죠. 제가 단점이 많겠죠. 하지만 그랬다고 잘하는 게 없을까요? 잘하는 것도 있죠. 왜 없겠습니까? 그러면은 그걸 봐야죠. 근데 제일 나쁜 건 뭐냐면 거짓말하는 거. 그리고 다른 사람을 속이는 거. 예? 다른 사람 속이고 거짓말하고 위장해서 또 다른 사람을 이용하고 악용하는 거. 이거 나쁜 겁니다. 이게 나쁜 사람이라고 저는 보거든요. 나쁜 사람이 누가 나쁜 사람이냐? 자기의 이득, 욕정, 자기의 감정적 이득을 위하여 다른 사람을 속이고 거짓말하고 위장하는 사람이에요.
예? 이런 사람도 전 나쁜 사람이라고 보거든요. 그런데 어떤 사람이 열심히 일을 하는데 잠이 많아. 이건 장단점이죠, 장단점. 어떤 사람이 열정은 있는데 좀 관리를 잘 못해. 이건 장단점이죠. 예. 근데 나쁜 건 뭐냐? 다른 사람을 속이고 다른 사람을 악용하는 거. 이거 진짜 나쁜 사람들이에요. 저는 그렇게 봅니다. 그래서 글로벌 정치를 할 때도 다른 나라를 악용하고 이런 게 아니라 국익을 위해서 가는 거예요. 근데 국익을 위해서 가는데 다른 나라도 국익을 위해서 가거든요. 그러면은 국익과 국익이 만나서 서로 국익을 윈윈할 수 있을 때 우리가 외교가 공정한 외교가 만들어지는 것입니다. 하지만 국익을 포기할 수는 없는 거죠. 그게 가장 중요한 외교인 것이죠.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이제 한국 정치는 서로 인정할 건 인정합시다. 예? 아니, 노무현 대통령이 잘한 건 있잖아요. 잘한 건 잘한 거대로 인정합시다. 그럼 국민들이 다 바보입니까? 왜 노무현 대통령을, 예? 어떤 사람들은 추모한다고 눈물도 흘리고 하잖아요. 다 바보입니까? 또 박정희 대통령 존경하는 사람 많잖아요. 예? 정말 존경하는 사람 많지 않습니까? 그럼 그 사람들 다 바보입니까? 다 죽여야 됩니까? 그거 아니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인정할 건 인정합시다. 박정희 대통령이 잘한 거, 잘못한 거, 노무현 대통령이 잘한 거, 잘못한 거, 김대중 대통령이 잘한 거, 잘못한 거, 이거 우리가 보자라는 거예요. 이승만 대통령이 잘한 거, 잘못한 거 보자라는 거예요. 그거 역사가 판단할 문제고, 역사라는 것은 그 시대 상황을 뛰어넘을 수 없는 거예요. 그때 시대 상황이 어땠는가, 북한과의 관계가 어땠고, 국제 정세가 어땠고, 그때 국민들의 요구가 어땠고, 그때 국내 정황이 어땠고, 이걸 종합적으로 판단을 해야 된다는 것이죠. 김영삼 대통령이 잘한 것도 있고 잘못한 것도 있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너무 사람을 단점을 가지고 그 사람을 죽이네 살리네 하면은요, 그러면 안 됩니다. 그렇게 하면 안 돼요. 이제 우리는 글로벌 정치를 해야 돼요. 글로벌 정치. 아, 한국 대통령 다 죽일 놈이야. 이거 글로벌 국익으로 도움될 게 뭐가 있습니까? 뭐가 있어요? 생각해 보십시오. 예? 아니, 한국 대통령 그동안 박근혜 대통령 외교하면서 대통령 각 나라 대통령들하고 사진 찍고 다 했는데 이제 와서 도둑이야, 아, 죽여야 돼. 우리한테 국익적으로 도움될 게 뭐가 있습니까? 잘한 건 잘한 거고 잘못한 건 잘못한 거다. 냉정하게 판단해야 되는 거죠. 이명박 대통령 잘한 건 없을까요? 못한 거 있죠. 못한 거 있으면 못한 거에 대해서는 판단하면 되는 겁니다. 법도 있잖아요. 대한민국의 법 있잖아요. 법도 공정한 법으로 판단하면 되는 겁니다.
그럼 뭐 잘한 것까지도 다 못했다. 그럼 대통령 뭐 대한민국에는 아무도 없네요. 그러면 대통령 누가 뽑았어요? 국민이 뽑았잖아요. 국민이 잘한 게 아무것도 없는 거예요. 제 말 틀립니까? 네. 저를 욕하셔도 괜찮습니다. 저는 제가 보는 거는 국익이에요, 국익. 이제 우리는 국익정치해야 됩니다. 국익정치. 국익을 위하여 글로벌 국익정치로 치고 나가야 됩니다. 그랬을 때 대한민국의 미래가 있습니다. 이제 우리는 우물 안 개구리, 우물 안에서 싸우는 개구리들이 되면 안 돼요. 이제는 글로벌 정치를 하고 세계를 바라보면서 우리는 국익을 위한 정치를 해야 할 때가 왔다라는 것입니다. 이제 좀 국익 정치 합시다. 네, 국민들이 정치의 피로감 느끼지 않게 정말 재외국민 750만, 국내 외국인 252만, 2100년 한국 인구 2천만으로 줄어든다 그럽니다. 2천만. 2300년 대한민국 소멸 단계에 진입됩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이제 우리 국민들끼리 좀 사랑해주면 안 되나요? 이해해주고 사랑해주면 안 되나요? 응원해주면 안 되나요? 가족끼리도 싸워요. 가족끼리도 막 서로 인정 안 하고 가족끼리도 싸우고 있어요. 네. 그리고 이제는 막 전라도 경상도 서로 안아주면 안 되나요? 왜 서로 그냥 죽이네 살리네 매일 그러고 있는 거예요. 지금 보면은. 우물 안에서 아주 피 터지게 밖에서 우물을 덮어버리려고 하는데 그것도 모르고 그냥 우물 안에서 그러고 있는 거예요. 지금. 이제 국익정치 합시다. 네. 정말 국익 정치를 하는 정당 나타나서 국민들의 피로감 씻어주고 인정할 건 인정하고 잘한 건 잘한 거고 못한 건 못한 거다 합리적으로 판단해 줄 수 있는 그런 정치 문화 만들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